참 세월 빠르게 지나갑니다. 금방 12월이 오고 이제 머지않아 곧 연말이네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세월이 더 빠르게 흐른다는 걸 느끼면서 인생을 바라보는 자세가 또 달라지더군요. 이러다 보면 어느 날 어느 날 머지않아 이 세상을 하직해야 하는 그 어느 날도 생각보다 빨리 오겠다는 생각이 들면서는 인생 허투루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좀 더 좀 더 괜찮은 삶을 살고 가야겠다는 그런 생각 말입니다. 내년에는 좀 더 활기차게 원활한 업무 진행을 계획하면서 오늘은 또 새로운 변호사들을 면접하기도 했습니다. 신선했습니다. 신선한 피를 수혈하는 것이 신체이든지 조직이든지 건강하고 또 활발한 상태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니까요. 태국 여자를 만나서 혼인신고를 하는 한국 남자들, 직접 옆에서 혼인신고를 케어하다 보니 꽤 어려움이 있더군요. 쉬운 일만은 아니더라고요. 태국 외교부에서 공증 하나 받아내는 것조차도 힘든 게, 공증 받으려면 미리 날짜를 예약해야 하기도 하는데 어렵게 일정 잡아서 서류를 제출해도 이놈들이 그냥 온갖 트집을 잡으면서 빠꾸시키기도 하고, 서류 몇 장 공증받는 게 왜 그리 어려운지, 또 공증 끝나고서 해당 구청이나 지역에서 혼인신고 서류 제출하더라도 검사기간이니 뭐니 해서 또 한 달 이상을 기다리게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몇몇 한국인들이 찾아와서 직접 혼인신고를 진행해 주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을 직접 알게 되었고 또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하나, 태국 외교부에서 바로 공증 완료해내기. 둘, 구청 서류 제출 후에 몇 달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 혼인신고 받아내기. 직접 하다 보니까 방법이 나오더군요. 조금만 신경 쓰니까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혼인신고도 대행해주고 또 은퇴비자 적립금 80만 바트, 이게 문제였는데 80만 바트 문제도 해결되면서 은퇴비자까지 업무 영역을 확장하기로 하였습니다. 하하, 달리자 달려.
Lion.
식당을 운영할 때 이야기 잠시 해보겠습니다. BTS 전철과 맞닿아 있는 몰에 있는 식당인데도 한국인 두 팀이 거쳐가면서도 계속 적자, 이상하게도 적자를 계속 내는 게 참 이상하다 싶어서 인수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쉽지 않더군요. 손님이 없는 날은 가게에 혼자 앉아서 김치에 소주 들이키면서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상식적이면서 평범하고 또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세 가지 범주 안에서 식당을 운영해 나가기로, 첫 번째 직원 서비스, 두 번째 맛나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 세 번째는 청결한 식당. 우선 서비스 교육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저녁 5시면 전 직원을 입구에 불러 모아서 서비스 교육했더랬죠. 안녕하세요, 사와디카. 단순한 말이지만 손님이 가게로 들어오는 순간 누구라도 먼저 본 직원이 인사를 외치면 다시 전 직원이 복창하는 방식으로 내가 어느 식당을 갔을 때 큰 소리로 나를 환영하고 받아주는 식당이라면 그 식당에 들어서는 순간 손님의 기분은 좋아집니다. 단순하게 큰 소리로 손님을 맞이하는 정도만이라도 내 가게로 들어오는 손님의 기분을 업시킬 수 있는 거죠. 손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한 겁니다. 매출 20만 바트에 불과하던 것이 단 석 달 만에 50만 바트로 바로 뛰어올랐습니다. 40만 바트 정도 한 달 매출이 나오면 손익분기점을 넘어서던 때라서 거의 10만 바트 가량의 순수익이 발생하기 시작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서비스 교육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합니다. 그리고 사소한 식당 분위기를 조금씩 조금씩 바꾸어 가면서 음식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었죠. 샐러드바. 우선 샐러드바를 거금 7만 바트 가량을 들여서 식당 한가운데에 배치했습니다. 2층 복층 구조로 된 식당인지라 두 개를 구입해야 했으니까 12만 바트 이상을 투자합니다. 각종 야채와 과일, 한국 반찬 수십여 가지를 갖추고 있는 샐러드바, 보기만 해도 건강한 식당으로 보였죠. 당시에만 하더라도 아한 섬이라고 해서 태국인들이 음식을 먹는 데 있어서도 건강을 생각하기 시작했던 그런 상황이었으니까요. 김밥 하나를 만들어도 여러 가지 레시피를 가지고 시험해 보았습니다. 누드 김밥도 해보고 이것저것 내용물을 바꾸어서 만들어도 보고 김밥 하나에 거의 10여 가지를 넘게 만들어서 시도해 보았네요. 요즘 세상 참 좋더군요. 조리사 자격이 없어도 부지런하게 유튜브를 뒤지면서 레시피를 이것저것 시도해 볼 수 있으니까요. 부지런하고 열정만 있으면 가능한 세상입니다. 음식이 개선되고 나니까 또 매출이 올랐습니다. 60만 바트, 70만 바트, 80만 바트까지 매출이 확 오르더군요. 한 달 수익이 거의 1,000만 원 이상은 되었다는 말입니다. 꾸준하게 매출이 상승하고 있는 과정에 문제점, 예상치 못한 장애가 발생하기도 했죠. 내 가게와 멀지 않은 곳에 대형으로 엄청난 투자 비용을 들여서 대형 BBQ 뷔페가 생긴 겁니다. 우리 가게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큰 가게, 투자 비용만 하더라도 이 사람은 20억, 이 사람은 10억 이상 뭐 말들이 많더군요. 분명 영향이 올 건데 이제 어쩌나 고민이 되면서 상황을 주시해 나갔습니다. 그 식당이 오픈한 날 주말인데도 우리 매출이 뚝 떨어지더군요. 아쉬, 역시나 거리가 가까워서 영향이 많나 봅니다. 하지만 며칠 후 식당을 다녀온 태국인들의 리뷰를 체크하던 중에 우리는 회심의 미소를 다시 지었습니다. 그 식당은 실패작이었습니다. 우리 식당보다 수십 배 거금을 들여서 만든 그 식당, 한마디로 쫄딱 망가지는 분위기더군요. 당연하지. 장소만 넓게 해서 테이블이 한 공간에 몰려있으니 한꺼번에 많은 테이블에서 고기 구우면 연기가 잘 빠질 리가 있나? 고깃집인데 고기를 못 먹고 나와. 저런 저런. 덩치 크다고 삶 잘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옆에서 예상치 못한 다른 가게가 개점을 하든지 지랄 하든지 이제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 내 갈 길만 가자. 그리고는 지빈이 엄마가 합류합니다. 지빈이 엄마 합류하고 나서 오프라인 광고만 하던 걸 온라인 광고에 치중했습니다. 태국 TV 채널 섭외해서 광고 찍고 팔로우 많은 SNS 찾아서 맛집 광고하고 광고비 좀 썼습니다. 결과는 한마디로 그때부터 대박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오전 11시부터 가게 문 앞에서 줄지어서 기다리고 있는 손님들, 1, 2층에 22개 테이블이 다 차고도 계속 순번을 받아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 수십 명의 대기자들, 월 매출이 150만 바트, 160만 바트 마구 올랐습니다. 매출이 월 6천만 원, 7천만 원도 넘어버리더군요. 여러분, 여러분, 결코 좋은 거 아니랍니다. 가게 운영에 있어서 제1번 good 서비스, 이게 안 되더군요. 몰려드는 손님을 받아야 하니 아무래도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친절이라는 걸 보여주기가 어려웠습니다. 특히 뷔페라는 거 치닥거리 해야 하는 일들, 잔일들이 무지하게 많은 업종입니다. 그냥 손님 받는데 부딪히면서 하루를 다 보내야 하는 상황이 되고 친절, 서비스 이런 거 자연스럽게 실종되고 당연하게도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도 손님이 줄어들었습니다. 손님이 많다고 좋은 것만은 절대 아니란 걸 절실히 느낀 순간이었죠. 다시 매출은 100만에서 120만 바트 정도 내외, 오히려 이 적정한 매출이 오히려 좋았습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이제 멜로나 같은 거 지장 없는 세상이 다시 왔고 외국인들은 태국으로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고 아마도 내년에는 좀 더 활기찬 활발한 그런 태국이 될 거라는 걸 예상합니다. 태국에서 무언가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준비하고 준비해서 시작해야 하는 타임이란 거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잘 준비해야 됩니다. 잘 준비해서 꼭꼭 성공의 가도로 들어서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습니다. 식당이라는 게 참 단조로운 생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힘든 게 뭐냐면은 초심을 유지하는 거. 예, 식당이 안 될 때는 잘 되기 위해 가지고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죠. 잘 되고 나서부터가 문제입니다. 잘 되고 나서부터 처음에 초심을 유지해서 음식 맛을 유지하고 손님들에게 친절을 계속 유지하고, 이 손님은 또 정확하게 알아요. 사장이 나와 있는 날과 없는 날 매출이 다릅니다. 초심 유지 잊지 마십시오. 라이언이었습니다.